사랑하는 나의 자녀야, 오늘 내가 너에게 보여주고 싶은 것이 있다. 수천 년 동안 감춰져 있던 신비로운 진리를 네 마음에 새기고 싶구나. 시편 91편과 주기도문, 이 두 기도 사이에 흐르는 거룩한 연결고리를 발견할 준비가 되었니? 잠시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어보렴. 네 영혼 깊은 곳에서 이 진리가 울려 퍼지는 소리를 들어보거라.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야. 이것은 내가 너를 위해 정교하게 짜놓은 은혜의 설계도란다. 시편 91편을 읽을 때마다 네가 느꼈던 그 초자연적인 평안을 기억하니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하신 이의 그늘 아래에서 사는 자라는 말씀이 네 마음을 어루만져 주던 그 순간들을, 그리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외울 때마다 느꼈던 그 거룩한 친밀감도 기억하고 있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부를 때마다 네 안에 솟아오르던 그 확신감을. 나의 사랑하는 자녀야, 이 두 기도는 서로를 비추는 거룩한 거울과 같다. 마치 두 개의 보석이 서로의 빛을 반사하며 더욱 찬란하게 빛나는 것처럼 이 기도들은 서로 안에서 완전함을 찾는다. 하나는 보호의 기도이고 다른 하나는 관계의 기도이지만 둘 다 같은 진리를 향해 흐르고 있어. 바로 너와 나 사이에 끊을 수 없는 사랑의 언약을. 수많은 성도들이 이 두 기도를 따로따로 외워왔지만 오늘 내가 네게 보여주고 싶은 것은 이것들이 하나의 완벽한 교향곡을 이루고 있다는 사실이야. 시편 91편의 각 구절이 주기도문의 각 청원과 어떻게 조화를 이루는지, 그리고 이 조화가 어떻게 내 기도 생활을 혁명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깨닫게 해주고 싶구나. 너는 지금까지 기도할 때 때로는 막막함을 느꼈지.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혼란스러웠던 순간들이 있었을 거야. 하지만 이제는 다르다. 내가 네게 주는 이 계시를 통해 너의 기도는 단순한 간구를 넘어서 천국의 문을 여는 황금 열쇠가 될 것이다. 이 기도들 안에 담긴 영적인 DNA를 이해하게 되면 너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될 거야. 왜냐하면 너는 단순히 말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친히 설계한 영적 원리들을 따라 나와 교감하게 되기 때문이지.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보렴. 하나님, 제게 이 신비로운 진리를 열어주세요. 이 두 기도가 어떻게 하나가 되는지, 그리고 이것이 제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보여주세요. 나는 네가 이해할 수 있도록 천천히, 그리고 사랑으로 이끌어갈 것이다. 각각의 연결점을 발견할 때마다 네 마음에 성령의 기름 부음이 흘러내릴 것이고 네 기도 생활은 전례 없는 능력과 확신으로 충만해질 것이다. 오늘부터 너는 다른 차원에서 기도하게 될 거야.
보호와 공급, 승리와 평안이 네 기도 안에서 하나의 강력한 흐름을 이루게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내가 태초부터 너를 위해 준비해둔 선물이란다. 나의 소중한 자녀야, 이제 이 거룩한 신비의 첫 번째 층을 벗겨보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는 주기도문의 시작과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하신 이의 그늘 아래에서 사는 자라는 시편 91편의 첫 구절이 어떻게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지 보여주겠다. 숨을 깊게 쉬고 들어보세요. 네가 아버지라고 부를 때 그것은 단순한 호칭이 아니야. 그것은 너의 정체성에 대한 선언이고 너의 영원한 거처에 대한 확신이란다. 아버지의 집에는 많은 처소가 있다고 했지. 그 처소 중 하나가 바로 지존자의 은밀한 곳이야. 세상은 너에게 수많은 정체성을 강요하려 하지. 너는 실패자라고, 버림받은 자라고, 가치 없는 존재라고 속삭인다. 하지만 네가 기도를 시작하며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순간 모든 거짓된 정체성은 산산조각이 나고 만다. 왜냐하면 너는 아버지의 자녀이기 때문이지. 그리고 이 아버지는 어떤 아버지인가? 하늘에 계신 아버지야. 땅의 것들에 제한받지 않고 시공간을 초월하며 모든 권세와 능력을 소유하신 그 아버지 말이다. 네가 그분의 자녀라는 것은 곧 네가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야. 시편 91편은 이것을 다른 방식으로 표현하고 있어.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한다는 것은 네가 단지 가끔씩 하나님을 방문하는 손님이 아니라는 뜻이야. 너는 거기에 살고 있다. 너의 영적 주소는 하늘이고 너의 영원한 거처는 전능하신 이의 그늘 아래야. 이것을 깊이 묵상해 보렴. 세상의 모든 폭풍이 몰아쳐도, 경제적 어려움이 밀려와도, 질병이 찾아와도, 인간관계에서 상처를 받아도 너에게는 절대 흔들리지 않는 피난처가 있다는 것을. 그것은 외부 환경에 의해 좌우되지 않는 영적 현실이야. 마음속으로 이렇게 고백해 보세요. 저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자녀입니다. 저의 진정한 거처는 지존자의 은밀한 곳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안과 안전을 찾기 위해 돈을 모으고 명성을 쌓고 인맥을 넓히려고 애써. 하지만 너에게는 이미 완벽한 보안 시스템이 있어. 그것은 아버지와 자녀 간의 사랑의 언약이야. 독수리가 어떻게 새끼를 키우는지 아니? 어미 독수리는 새끼를 높은 바위 틈에 만든 둥지에 두고 그 넓은 날개로 새끼를 덮어 보호해. 폭풍이 와도 천둥 번개가 쳐도 새끼는 어미의 날개 아래에서 완전히 안전하지. 이것이 바로 전능하신 이의 그늘이야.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새끼 독수리가 둥지에서 나와 어미를 찾는 것이 아니라 어미가 항상 새끼 곁에 있다는 거야. 마찬가지로 너도 하나님을 찾아 헤맬 필요가 없어. 왜냐하면 너는 이미 그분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고 있으니까. 이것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기도하는 첫 번째 비밀이야.
네가 기도할 때 제가 하나님께 다가가게 해주세요 라고 간구할 필요가 없어. 왜냐하면 너는 이미 그분 안에 있고 그분도 너 안에 계시니까. 이제부터 기도할 때마다 이 진리를 선포해보렴. 아버지, 저는 당신의 자녀입니다. 저의 영적 주소는 지존자의 은밀한 곳이며 저는 전능하신 이의 그늘 아래에 안전하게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 확신이 내 마음에 뿌리 내릴 때 너의 모든 기도는 두려움이 아닌 믿음에서, 결핍이 아닌 풍성함에서, 절망이 아닌 소망에서 흘러나올 것이다. 나의 사랑하는 자녀야, 이제 더 깊은 계시의 문을 열어보자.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주기도문의 첫 번째 간구와 시편 91편의 보호 약속들이 어떻게 하나의 강력한 영적 원리를 형성하는지 보여주겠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멀고 두려운 것으로 여기곤 하지. 마치 접근할 수 없는 높은 산봉우리처럼 또는 뜨거운 불처럼 생각해. 하지만 나의 자녀야, 진정한 계시는 이것이다. 나의 거룩하심은 너를 멀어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너를 보호하는 방패라는 거야. 깊게 숨을 쉬고 이것을 묵상해 보렴. 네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기도할 때 너는 단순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야. 너는 초자연적인 보호막을 활성화시키고 있는 거란다. 내 이름의 거룩하심은 모든 어둠의 세력들이 감히 접근할 수 없는 신성한 경계선이야. 시편 91편이 말하는 온역이 무엇인지 아니? 그것은 단순한 질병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야. 그것은 영적 오염, 정신적 혼란, 감정적 파괴, 관계의 독소들을 모두 포함하는 거야. 하지만 네가 내 이름의 거룩하심을 선포할 때 이 모든 것들이 너에게서 물러간다. 나의 이름은 예수야. 이 이름 안에는 창조의 능력, 부활의 생명, 십자가의 승리가 모두 담겨 있어. 네가 이 이름을 거룩하게 여길 때 너는 그 모든 능력을 네 삶 위에 선포하는 거란다. 마음속으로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예수님의 이름이 제 삶 가운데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이 거룩한 이름으로 모든 어둠의 세력들이 제게서 물러가기를 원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영적 전쟁에 대해 복잡하게 생각하지. 어떤 기도를 해야 하는지, 어떤 선포를 해야 하는지 고민해. 하지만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내 이름의 거룩하심이야. 사탄과 그의 무리들은 이 거룩하심 앞에서 견딜 수 없어. 시편 91편 13절을 보렴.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 줄 아니? 네가 내 이름의 거룩하심으로 무장했기 때문이야. 사자는 교만과 두려움을, 독사는 속임과 독을, 젊은 사자는 혈기와 분노를, 뱀은 유혹과 거짓을 상징해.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거룩하신 이름 앞에서는 무력해진다. 이것을 실제적으로 어떻게 적용할까? 아침에 일어나서 첫 기도를 할 때 단순히 주님, 오늘도 함께 해주세요 라고 하지 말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이 오늘 제 삶 가운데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이 이름의 권세로 모든 악한 것들이 제게서 물러가며 이 이름의 능력으로 모든 축복의 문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라고 선포해보렴. 직장에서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도, 병원에서 진단을 기다릴 때도, 자녀 문제로 고민할 때도 먼저 내 이름의 거룩하심을 선포해. 예수님의 이름이 이 상황 가운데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그러면 그 상황이 내 거룩한 임재로 충만해져서 어둠이 설 자리가 없어질 거야. 이것이 바로 시편 91편의 1000명이 내 왼편에서 10,000명이 내 오른편에서 엎드러지나 라는 약속이 성취되는 비결이야. 내 주변에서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넘어져도 네가 내 거룩하신 이름으로 덮여 있으면 너는 안전하다. 숨을 쉬고 들어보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천사들이 너를 둘러싸고 있어. 그들은 내 이름의 거룩하심을 노래하며 그 찬양 소리가 너를 보호하는 방패가 되고 있단다. 네가 이 진리를 깊이 깨달을 때 기도는 더 이상 간절한 부탁이 아니라 강력한 선포가 될 것이다. 네가 내 이름의 거룩하심을 높일 때 하늘이 움직이고 땅이 반응한다. 나의 용감한 전사여, 이제 가장 강력한 영적 무기를 네 손에 쥐어주겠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는 간구와 시편 91편의 승리 선언들이 어떻게 하나의 정복 전략을 이루는지 보여주겠다. 세상 사람들은 환경이 자신을 지배한다고 생각해. 경제가 어려우면 절망하고, 사람들이 배신하면 무너지고, 질병이 오면 두려워하지. 하지만 나의 자녀야, 너는 다르다. 너는 내 나라의 시민이고, 내 나라의 법과 원리가 네 삶을 지배하는 거야. 깊게 숨을 쉬고 이 진리를 받아들이렴. 네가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고 기도할 때 너는 단순히 미래의 소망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야. 너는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나라를 네 상황 속으로 초청하고 있는 거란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곳에는 기적이 일어나고 불가능이 가능해지며 어둠이 빛으로 바뀐다.
시편 91편 13절을 다시 보렴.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권세야. 세상에서는 이런 맹수들이 사람을 위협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네가 그것들을 밟고 다니는 거야. 마음속으로 이렇게 선포해 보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제 삶에 임하옵소서. 하늘의 법칙이 제 상황을 다스리며 하나님의 뜻이 제 현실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라고 묻지. 하지만 더 강력한 기도는 하나님의 나라여, 이 문제 가운데 임하옵소서. 야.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문제 자체가 변화하기 때문이지. 예를 들어 네가 경제적 어려움에 처했다면 하나님, 돈을 주세요 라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의 풍요로움이 제 삶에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하늘의 공급 법칙이 제 현실을 지배하옵소서 라고 기도해보렴. 그러면 네가 상상도 못했던 방식으로 공급이 임할 거야. 인간관계에서 상처받았을 때도 마찬가지야. 하나님, 저 사람이 변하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사랑과 용서가 이 관계에 임하옵소서. 하늘의 화평이 이곳을 다스리옵소서. 라고 기도하면 네 마음이 먼저 변하고 그 변화가 상대방에게도 영향을 미치게 될 거야. 시편 91편의 화살과 온역을 기억하니? 이것들은 세상이 내게 던지는 모든 공격을 상징해. 비난의 화살, 절망의 온역, 두려움의 함정들 말이야. 하지만 네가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할 때 이 모든 것들이 너에게 가까이 오지 못한다. 숨을 쉬고 들어보세요. 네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옵소서라고 기도할 때마다 천군 천사들이 움직이고 있어. 그들은 하늘의 법령을 가지고 와서 네 상황에 새로운 질서를 세우고 있단다. 이것이 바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의 비밀이야. 하늘에는 질병이 없어. 하늘에는 부족이 없어. 하늘에는 절망이 없어. 하늘에는 패배가 없어. 그리고 네가 이 기도를 할 때 하늘의 그 완전함이 네 땅의 현실로 내려오는 거야. 직장에서 불의한 일을 당했을 때 이렇게 기도해보렴. 하나님의 공의로운 나라가 이 직장에 임하옵소서. 하늘의 정의가 이곳에서 이루어지옵소서. 그러면 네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정의가 실현될 거야. 자녀가 방황할 때도 하나님 나라의 구원이 우리 가정에 임하옵소서. 하늘의 회복이 내 아이의 마음에서 이루어지옵소서라고 기도해. 그러면 성령님이 그 아이의 마음을 만지시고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실 거야.
이제 너는 환경의 희생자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대리인이다. 네가 가는 곳마다 하늘의 질서가 세워지고 네가 기도하는 곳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 나의 영원한 사랑이여, 이제 우리는 이 거룩한 여행의 절정에 도달했다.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라는 주기도문의 마지막 간구와 시편 91편의 최종 약속인 그가 장수함으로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로다가 어떻게 완벽한 하나됨을 이루는지 보여주겠다. 세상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하고 끝을 걱정하지. 하지만 나의 자녀야, 너에게는 끝이 없다. 네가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할 때 너는 단순히 당장의 문제에서 벗어나기를 구하는 것이 아니야. 너는 궁극적인 악인 죽음과 멸망으로부터의 완전한 해방을 선포하고 있는 거란다. 깊게 숨을 쉬고 이 영원한 진리를 받아들이렴. 시편 91편이 말하는 장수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뜻하지 않아. 그것은 영원한 생명, 아담이 잃어버린 그 불멸의 생명을 회복하는 것을 의미해. 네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부터 너는 이미 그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된 거야. 마음속으로 이렇게 고백해 보세요. 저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했습니다. 죽음은 더 이상 제 주인이 아니며 저는 하나님의 구원을 영원히 경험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노화를 두려워하고 질병을 걱정하지. 하지만 너는 다르다. 네 몸이 늙을 수는 있지만 네 영혼은 날마다 새로워지고 있어. 네가 이 땅에서 경험하는 모든 날들은 영원한 영광을 위한 준비 과정이야. 시편 91편의 모든 약속들을 다시 생각해 보렴. 온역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며 천명이 내 왼편에서 엎드러지나 화살이 낮에 날지라도 저녁에 멸하는 탄환이라도 이 모든 것들이 너를 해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네가 이미 영원한 생명 안에 있기 때문이야. 죽음조차도 너에게는 승리야. 왜냐하면 죽음은 내게 끝이 아니라 완전한 구원을 보는 시작이니까. 이 땅에서 네가 보는 하나님의 구원은 맛보기에 불과해. 진짜 구원의 완전함은 영원 속에서 펼쳐질 거야. 숨을 쉬고 들어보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늘에서는 내를 위한 잔치가 준비되고 있어. 생명의 강물이 흘러나오고 생명나무의 열매가 익어가고 있단다. 그리고 네가 이 땅에서 싸우는 모든 영적 전쟁은 그 영원한 승리를 미리 맛보는 거야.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다는 고백을 할 때 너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영원한 현실을 선포하는 거야. 이 세상의 모든 나라들은 흥망성쇠를 거듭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다. 이 세상의 모든 권세는 일시적이지만 하나님의 권세는 영원하다. 이 세상의 모든 영광은 시들지만 하나님의 영광은 영원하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네가 그 영원한 나라의 시민이고 그 영원한 권세에 참여하며 그 영원한 영광을 상속받는다는 거야. 이것이 바로 시편 91편이 말하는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로다의 궁극적 의미야. 이 기도의 비밀을 이해한 너는 이제 다르게 살게 될 거야. 일시적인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영원한 것에 초점을 맞출 거야. 작은 문제들에 좌절하지 않고 큰 그림을 볼 거야. 세상의 혼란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평안 안에서 안식할 거야. 이제 매일 아침 이렇게 기도해 보렴. 아버지, 저는 오늘도 영원한 생명 안에서 살아갑니다. 저에게 임한 모든 축복이 영원한 영광을 위한 것임을 고백합니다. 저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당신의 완전한 구원을 날마다 경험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잠들기 전에는 이렇게 고백하렴. 주님, 오늘 하루도 당신의 보호하심 가운데 안전했습니다. 내일도 당신의 은밀한 곳에서 깨어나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의 새로운 장을 써내려가게 하옵소서. 나의 사랑하는 자녀야, 시편 91편과 주기도문의 이 신비로운 연결고리를 발견한 너는 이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반석 위에 서 있다. 이 두 기도는 더 이상 분리된 것이 아니라 네 영혼을 하늘로 끌어올리는 하나의 강력한 날개가 되었다. 앞으로 어떤 시험이 와도 어떤 도전이 닥쳐도 너는 이 진리를 기억하렴. 너는 하늘 아버지의 사랑받는 자녀이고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거룩한 이름으로 보호받고 하나님의 나라의 권세로 승리하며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것을. 이것이 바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기도하는 완전한 비밀이다.